너는 신을 받는 순간 다시 태어나는 거야.
정말 진짜 고비가 많았었어요. 진짜 죽고도 싶고 자살할까?
매의 눈이고 신의 눈이고 장군의 눈이라. 무당한테 친구가 있어? 술 처먹으러 나가? 이거 무당 아니야?
아이고 나는 작두장군이야! 구름 타고요. 산에서 구름 타고 왔어?
다시 뛰어!
내 새끼 이름 나게 명나게 도와줄 것이고 팔도명상 이름 나게 할 것이야! 열심히 할게요. 걱정 말아라!
분명 신이었습니다.
수원에 위치한 지정 대신당의 전환. 한 사례자가 그녀의 전환으로 찾아왔다.
얼굴이 많이 지쳐있다. 근데 얼굴이 무당 얼굴이다. 내림받았니?
네. 내림을 받으면 다 되는 줄 알고 그랬어요. 그, 그 전에.
모녀의 길을 걷는 한 사례자가 지정 대신당을 찾아왔는데
나를 찾아오게 된 계기는?
그냥 살고 싶어서. 정말 진짜 고비가 많았었어요. 진짜 죽고도 싶고 자살할까 이런 마음도 많았었거든요. 또 신엄마한테 잘못된 신내림으로서 진짜 눈물을 씹을 정도로 사람이 눈물을 씹었다면 아마 모를 거예요. 갑상선 암 수술도 하고 공황장애도 있었어요. 아이를 키우면서 엘리베이터도 못 탔거든요. 비행기도 못 타고 정말 저는 십팔 층에 살았지만 아이들 유모차 타고 계단을 올라다녔어요. 진짜 일 년을.
그때 수경 씨의 상태는 어, 조상령도 좀 감겨 있었던 걸로 나오고 몸도 많이 안 좋았었고 경제적이라든지 가정사 또는 이제 아이들이 아팠었고 이제 이런 문제들이 좀 있었죠. 너는 몸주를 많이 못 푸는 걸로 나오는데 들고 뛰고.
잘못된 신내림으로 인해 신을 받은 뒤에도 신병과 같은 증세를 겪었다고 하는 사례자.
내림을 며칠을 받았니?
하루요.
하루고 신내림을.
네.
하루 만에 끝나버린 신내림굿.
가능해?
그로 인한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다고 하는데
지금 얼굴을 봤을 때는 가리 자체가 안 잡혔거든.
정말 이분이 내 엄마겠다 믿고 내림을 했어요. 근데 내림한 날, 어, 이게 정말 내림인가? 소금물 먹었지, 찬물로 샤워했지. 진짜 저의 마음으로 그냥 악으로 먹었어요, 소금을. 노, 뛰, 뛰어지지도 않고 그냥 할머니랑 동자 한 번 찾았어요. 그래서 자기들은 어 그래 찾았으니까 됐어, 끝났어.
이 신굿에는 이제 절차가 있잖아. 근데 이제 첫날은 부정을 풀어내고 열두 고리를 놀아서 조상을 내보내고 조상 놀고 조상 나가고 군웅을 풀고 그때부터 제자를 놀린단 말이야.
네.
그러다 놀리고 나서 이제 어 천전 미리 세워놓고 거기서 시키고 그래서 이틀째서부터 다 받아내려.
올바른 절차대로라면 하루 만에 절대 끝날 수 없다는 신내림굿.
마지막 날 셋째 날 가서 작두 타고 천전.
제작진은 지정 대신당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하는데,
근데 그런 절차를 안 밟은 것 같아. 신굿을 왜 이박 삼일을 해야 되는지 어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날은 빙의라든지 조상영이라든지 뭐 산에서 따라붙은 수비 귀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직접 빼내야 돼. 음. 첫날은 그래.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좀 시켜요. 둘째 날로 이제 들어갔을 때 둘째 날부터는 열두 신령복을 착착착착착 갈아입히면서 다 당시 자기가 받아내려. 뭐냐, 산신 할아버지시다, 용왕님이시다, 천만 옥황상제님이시다 이런 식으로 열두 신령을 다 받아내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셋째 날에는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 출생신고하죠. 음. 우리는 제자가 태어나면 어디다가 하늘에다 옥황상님전에 명패를 걸어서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이름은 뭐 해서 천신에 이제 명패를 걸어주고 천전동이를 타든 작두 위를 올라가 작두를 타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돼요. 그럼 신어머니하고 지금 왜 떨어져서 여기까지 오게 됐어?
어떤 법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굿을 나갔어요.
응,
나갔는데 아가 정신 차리라 그 말씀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응,
어, 뭐지? 그때까지는 이 세계를 모르니까. 그래서 아, 뭘까 뭘까 해서 근데 돌아와서 보니까 이 사람은 나에 대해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일 따와라.
응.
돈?
막무가내로 신을 내린 전 신선생은 제자에게 바라는 건 오직 돈뿐이었다고 한다.
돈 일 따주면은 아이고 내 새끼 최고다. 너 잘 불릴 거다. 이런 말이 전부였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그 집에 돌아와서 정말 펑펑 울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일도 갖다 주시면 되게 좋아하시고 어떻게 기도하다가 손님을 봐서 이제 일을 탔어요. 그래서 어머니도 가서 어머니 모르니까요. 일을 갖다 주고 어머니 그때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휴, 우리 제자 최고네. 진짜 어눌어주고 사탕 발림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면 문서는 어느 정도 갖고 있어?
문서요?
응.
문서 책이요.
어떠한 책?
그냥 불구상에 파는 책이요.
신엄마가 그걸 안 내려줘?
네.
신명추고문이라고
사례자는 신을 받고도 신 선생님으로부터 아무런 보살핌 없이 그대로 방치되었었다고 하는데,
문제가 많구나. 나도 무당이지만 수경아, 미안하다. 무당이 되면 잘 불리는 게 첫째가 아니야.
네, 맞아요.
대부분 무당 선생님이 그럴 거야. 내림받고 나면 너 잘 불릴 거야. 뭐 할 거야. 천만의 말씀. 내가 닦은 게 없는데 어떻게 잘 불려. 삼 년은 울어야 되고 삼 년은 찬밥 먹고 삼 년은 찬 잠을 자고 십 년 세월이 지나야 진짜 무당이다.
계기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학교를 다닐 때요. 친구들을 보면은 어? 너네 아빠 자전거 타고 가다가 다칠 것 같아. 이, 이틀 지나봐 니네 아빠 다리 기부스해. 그게 시작이 됐어요. 그 친구들이 아 뭐야 쟤 귀신이야. 쟤 이상한 애야. 놀림도 받았어요. 그래도 그땐 몰랐으니까. 근데 계속 겪다 보니까 다치고 힘들고 그게 번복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나중에 되니까 결혼하고 나서 근데 아이들이 보니까 둘째 아이가 어, 이상하더라고요. 열두 시만 되면은 뒷짐을 지고 나와서 막 뭐라고 막 말을 해요. 아, 이게 내가 안 가면 정말 이런 건가? 뭐 부모가 안 가면 자식도 갈 수 있다 그런 걸 보고 아, 그때 이제 무릎 꿇자 정말 그랬거든요.
천지신령님께서 내가 너를 봤을 때 너는 신의 눈은 분명히 가졌고 매의 눈이고 신의 눈이고 장군의 눈이라. 어, 할머니의 눈은 맞느니라.
지정 대신당이 드디어 신의 말을 건네는데
얼굴 관상이 벌써 무당으로 나오는 얼굴이라. 신가물이란 어, 이제 일반인이 선몽, 어, 몽중가피로 내려온다고 해요. 이제 우리가 꿈으로 선몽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을 가도 병명이 없어. 씨티 촬영, 엠알아이를 해도 병명이 안 나오죠. 거기다 이제 사람을 보면 이제 일반인들의 촉이 빠른 사람들이 있어요. 어떠 어떨 것 같아. 하지만 어, 가물들은 그 사람의 어떠한 영적인 기운 플러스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버려요. 내 제자 되면 되게 힘들 거야. 그 각오가 있니? 너는 신을 받는 순간 다시 태어나는 거야. 어, 일반인 아니야. 친구 아니면 뭐 아는 동생을 만나러 나가? 술 처먹으러 나가? 이거 무당 아니야? 수경아, 따라올 수 있겠어? 술을 안 먹고 도박, 주식이라든지 어, 투자, 투기 또는 거짓말, 게으름, 음, 이런 것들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 내 기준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신나게 뛰어보고 울어도 보고 열두 신령 옷 갈아입어 가면서 아, 이것이 신이었구나. 이것이 산신 할아버지였구나. 어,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며 천전에서 한번 작도도 타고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가슴에 한 맺혔던 거 한번 풀어보자.
네. 감사합니다.
사례자를 받아들이기로 한 지정대신당.
과연 그녀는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일까?
내 신명의 줄을 약간은 닮았다고나 할까? 어, 예를 들어서 점사를 칠 때 저 같은 경우 얼굴만 보고 쳐요. 음, 근데 우리 어, 수경 씨도 얼굴만 보고 그냥 딱 지르는 스타일. 그런 것들이 나의 신줄과 어느 정도 어, 좀 비슷한 면이 있었고, 또한 아이 둘 데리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던 그 아이의 어, 성실한 모습이 보였었고, 어, 이래서 어, 돈은 둘째다. 일단은 살려달라, 살고 싶어서 왔어요 할 때 그 마음이 진실로 나한테 다가왔었거든요. 내가 조금만 다듬으면 큰 무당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이 개인적인 어, 내 생각. 그래서 어, 내민 손을 내가 과감 없이 잡았다고나 할까.
계룡산 기슭의 화창한 가을날, 사례자는 두 손을 모아 신을 보고 있다.
진신도 감흥합시다. 진신도 감흥하여서 수환자는
손을 모은 그녀에게서 한시도 눈을 떼지 않는 지정대신당.
그냥 마음속으로 절을 할 때 옳은 신명 옳게 오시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한 마음만
오늘 새로운 신명을 자리 잡은 가리굿, 제자는 정성스레 절을 올리는데 그녀의 두 손은 떨리기 시작하고 끝내 제자는 눈물을 흘리고 만다.
한양 성내로 접어들어 한마당 산신 할아버지 하예받고 인왕산 산신 할아버지 걱정하지 마. 아, 무당들이 전부 걱정하지 마. 잘 될 거야. 십팔 번이지.
응, 내 할아버지는 거짓말 안 해. 알아들었어? 이정성 지내놓고 나서 아, 너 두고 봐라. 보름도 못 가서 굿 뛰어가지고 아이고 엄마 엄마 일 갑시다 할 거다. 알아들었니? 응. 세상 천지 살다 보니 별의별 이 신엄마 신아빠도 다 있지. 그게 네 복이니라. 응. 그래서 우리 제자가 이 손을 잡지 않았던가 어디 가서 말을 하냐. 무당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무당은 어떻게 해요? 술 처먹지 말고, 또 무당은 뭐 해야 돼요? 노름질하지 말고, 또 무당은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를 금해야 돼요. 또 무당은 기도를 잘해야 되는 것이요. 알아들었냐? 응.
더 벌어지면 삼 년 후에는 물쓰레기도 할 거라지.
이거 받으셔서 서원하라고 했으면 받으시고, 응, 오방기 새로 바꾸란다.
오늘 드리는 이 정성을 잘 받으시는지 사슬을 세우는 지정대신당.
네가 오방기 네가 살아. 올시고 줄을 잘 서는구나. 응, 가서 내려라 그러신다.
네.
알았니?
내릴게요.
응. 응.
어.
그거 내려라.
네.
응, 얼른 와.
받으셔, 받으셔, 받으셔.
신장대를 잡은 제자가 드디어 장구 소리에 맞춰 뛰기 시작한다. 올바른 신명을 좌정하기 위하여 제자는 뛰고 또 뛴다. 그리고 그 앞에서 한치도 숨 돌릴 틈 없는 지정대신당.
산에서 왔어? 어. 몇 살 먹었어?
할머니 손잡고 다녀왔어요. 네 살이요, 네 살.
누구 손잡고 왔어? 누구 손잡고 왔다고?
할머니 손잡고요.
어떤 할머니?
할머니, 왜 할머니.
다시 봐도 동작. 다시 뛰어!
할머니요.
제자가 입을 열기 시작했다.
할머니입니다.
친가 할머니, 친가부리에서?
네.
네. 친가요, 외가요? 제대로 말해.
친가요, 친가요.
그렇죠? 아, 그러면 벌써 할머니가 저 보세요. 어, 몇 대세요?
삼 대요.
삼 대. 그러면은 본인한테 몇 대예요?
오 대요.
다시 뛰어. 다시 뛰어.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신명을 모셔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는 오늘, 지정대신당 지수화는 제자에게서 한치도 눈을 떼지 못하는데,
어떤 도사라?
모르지? 도사신령은 도사신령이야, 아가. 조상에서 신으로 온다는 건 드물어. 응? 도줄을 잡고 내리는 거는 말 그대로 도사신령인 것이야, 아가. 그지? 이게 그래서 가림이 필요한 거야. 가림을 못 잡으면 제자가 가다 맥히고 가다 맥혀. 자, 우리 동자에게 실어서 방울 무구 찾기 한다. 그거 찾으면 할머니도 오실 거야. 어, 자, 일단은 잡고 싶은 거 있으면 잡고 아니면 그냥 춤추다 동자 실어서 무구부터 찾아봅시다. 아시겠죠?
신내림 굿이라면 빠질 수 없는 무구 찾기. 과연 제자는 단번에 잘 찾아낼 수 있을까?
동자, 이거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그러면 방울 저 어디 갔을까?
큰일 났네. 할머니 방울 없어서.
어디?
큰일 났다. 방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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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와야지. 어떡하려고 그냐.
지정 대신당 뒤에 꼭 숨겨진 무구를 한 번에 찾아낸 제자. 지정 대신당 지수아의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하는데.
동자! 동자! 좋아 죽겠지? 응, 동자 어디서 왔어? 산에서요. 산에서? 어, 뭐 타고 왔어? 구름 타고요. 산에서 구름 타고 왔어? 어, 그랬어? 다시 뛰어! 다시 말해봐. 할머니 보고. 산에서 왔어?
어디서 왔다 그랬어?
그럼 어디서 왔어?
물에서요.
어디?
물에서요.
어, 뭐 타고 왔어 그럼? 몰라? 누가 왔어? 하얀 아니야?
아니요.
그러면 용 어디 용흥동자 왔어? 용흥동자도 허가 따라서 아니면 같이 이렇게 콩콩 뛰는 거야? 어, 용흥동자 몇 살?
음.
네 살. 그렇지. 이거 잘 왔어. 어, 용흥동자 뭐 타고 왔어?
아, 좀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야.
뭐 타고 왔어? 용 타고. 용 타고. 그렇지. 용 타고지.
맞아, 맞아.
용도 타고 거북이도 타고 이놈아. 하이파이브. 그렇지. 자, 사십 동자 다시 받아. 일단은 답답해요라는 게 이 대신 할머니께서는 내 손녀가 빨리빨리 캐치를 못해서 속이 터지고 답답하다는 뜻이야. 근데 원래부터 가리가 안 돼 있었는데 어떻게 잘할 수 있겠어요. 그쵸? 어. 그러니까 답답한 건 뒤로 떨치고 우리 손녀가 못 알아채는 건 뒤로 떨쳐놓고, 응? 할머니 몸 좀 한번 실컷 풀고 놀아서 내가 할머니고 내가 뭐를 했고 오냐 걱정 마라 라든지 어떤 공수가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어. 예.
영만동자, 영만동자도 같이 왔어요.
이렇게 오는 거야, 신은. 신은 이렇게 오는 거야.
신과 함께 뛰어놀았던 하루가 그렇게 저물었다. 굿의 마지막 날, 오늘 올라타야 할 작두 뒤로 찬란한 태양이 내리쬐는다. 작두 앞에서 제자는 장구 소리에 맞춰 신나게 뛰기 시작하는데, 지정 대신당 지수화도 제자와 함께 뛰기 시작한다.
아이고. 무슨 무슨 말 탔어? 까만 말 탔어? 조랑말 탔어?
하얀 말.
어, 그렇지. 백말을 타고 어, 백말 조그만 거 아니면 큰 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네.
드디어 지정 대신당의 작두거리가 시작되는데,
걱정 말아라.
작두 위에 올라선 지수화는 제자에게 신의 말을 전한다.
살려줄 테니 조심 잃지 말아라.
예. 네.
알았느냐?
네.
걱정 마라.
감사합니다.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동서남북 사천남북 다 열어놓고, 어? 팔도명사는 사천으로 다 열어줘. 자꾸 같은 김씨는 내 제자. 동해바다 서해바다 남해바다. 어? 천신문 열렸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감사합니다.
알았니?
네.
드디어 제자가 작두를 올라타는데, 작두 위에 올라탄 제자가 이 순간 진정한 신의 제자로 거듭나는 순간이다.
아이고, 나는 작두 장군이야. 살려줘서 고맙소. 내 새끼 이름나게 명나게 도와줄 것이고 팔도명사 이름나게 할 것이오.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할게요.
지금 그 마음 끝까지 변치 말고 가야 돼.
네. 네. 진짜 변하지 않을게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우리 수경이가 다른 선생님 곁을 떠나서 혼자 이 길을 가보겠다고 산길도 많이 다녔어. 그래서 거기 산에 다니면서 숲이 구멍이 좀 들어와 있었던 거를 내가 직접 빼내고, 그리고서 놀렸을 때 과감 없이 공수를 빼는데, 이야 정말 어, 내 제자 해야 되겠다. 내가 지금도 너를 이렇게 해주고 있지만 넌 정말 타고난 무당이야. 어, 뿌듯했고 그 공수가 기똥찬 공수였어. 나조차도 그 선생님한테 말을 안 했었던 공수를 우리 수경이가 빼내지. 그럴 땐 너무 행복한 거지.
정말 세상 다 얻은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하고요. 정말 문 따고 들어올 때는 처음에는 이제, 이제 내림 잘못 받았을 때는 아이고 뭐냐 머리도 많이 아프고요. 진짜 그냥 한없이 뭐 울기만 했어요. 근데 이제는 문 딱 열고 들어오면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인사하게 되고, 물론 일반인들 봤을 때는 이제 그냥 어떻게 보면 인형이에요. 불쌍했지만 근데 웃어도 주시고 울어도 주시고 대화를 하니까 정말 인간하고 겪는 것보다 더 마음이 편해요. 신엄마를 만나서 정말 내 죽은 사람을 다시 간 속에서 빼준 것 마냥 전 너무 지금 많이 행복해요.
꼭두새벽에 일어나 옥수 갈면서 천지신령 입전에 시간대도 없이 무조건 앉아서 빌고 빌고 또 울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너무 예뻐. 어, 분명 지수화보다 더 큰 선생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
저 진짜 초심 잃지 않는 제자, 어머니 드릴 일 등 제자가 될게요. 욕심 부리지 않고요. 어머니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분명 신이었습니다.